하나님만 바라보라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기도의 삶을 교훈하셨는데 그 기도의 삶의 핵심 되는 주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다 하는 사실을 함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삶에 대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듣게 하려고 기도하는 것들이나 혹은 자기의 공로를 자기의 정성과 자기의 치성을 자랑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만을 의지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가르쳤던 것이죠. 그러면서 기도의 자세에 대하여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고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생각했던 것은 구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했지요. 먼저는 죄 사함, 또 사죄의 확신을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또 둘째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는 것이었죠. 자, 기도의 두 번째 자세는 찾는 것이었습니다. 찾는 자가 찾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우리는 이 찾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을 함께 생각하려고 합니다. 구하는 것과 찾는 것이 사실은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구하는 것과 찾는 것, 이 말이 바뀜으로 해서 담고 있는 의미가 달라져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또 포인트가 달라진다 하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과 찾는 것은 사실은 같아요. 그러나 이 찾는다라고 하는 이 말을 통해서 우리들은 또 다른 새로운 어떤 의미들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마태복음 13장 45절 46절 말씀은 이 진주장사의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13장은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신 이 비유들 모음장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 모음장인 이 마태복음 13장에는 여러 가지 비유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유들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들을 하나씩 담고 있는 거죠. 자, 그 비유들 가운데에 오늘 우리가 읽은 것은 진주장사가 진주를 구하러 다니다가 진주를 발견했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그랬습니다. 진주장사가 진주를 구하러 다닌다는 이야기죠. 물론 오늘날 우리는 이 진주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 진주를 어떻게 구해서 어떻게 유통하고 이런 것들을 잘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지금은 진주를 이제 양식하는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연구소에서 이 진주를 어떻게 좋은 진주를 만들어낼까 연구하고, 그리고 이것을 실험하고 또 양식을 해서 진주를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이제 시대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 말씀이 기록되던 시대에는 이런 양식 진주라는 것은 없었어요. 자연산 진주만 유통되던 때지요. 그런데 이 자연산 진주는 참 그 양식 진주처럼 의도적으로 언제나 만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자연 상태에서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또 발견해야만 그 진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수없이 많은 이 진주들, 품질들, 그 크기와 색깔과 모든 것들이 아주 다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양식 진주는 거의 그 균일하게 원하는 대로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나 천연 진주는 그렇지가 않지요.
그래서 진주를 파는 장사치는 좋은 진주를 구하러 온 사방을 다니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다니고 다니고 다니다가 이제 이 진주를 만나게 되는데, 좋은 진주, 정말 자기가 찾아다니던 그런 진주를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이 사람이 이 진주를 사기 위해서 자기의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 진주를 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이 진주 장사가 보여주는 특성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진주를 구해야 되겠다 하고 소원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진주를 구할 수 있는 곳을 다니는 거예요. 아마도 이 바닷가 마을들을 다니면서 진주 사세요, 아마 진주 파세요, 뭐 이러면서 아마 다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진주 장수 왔구나 그러면서 진주를 가지고 와서 이제 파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다에서 이 조개를 채취하다가 진주를 발견하면 가지고 있다가 진주 장사가 오면은 나 들고 나가서 파는 뭐 이런 형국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여튼 진주를 만나기 위해서 하루 종일 발품을 팔면서 다닐 거예요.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내일도 그랬고 그 다음에도 그렇고 계속 다니는 거죠. 어느 때까지? 자기가 원하는 수준의 진주를 만날 때까지. 예, 그렇게 다녀야 되는 거예요. 뭐 진주라고 해서 그냥 다 무조건 사는 거 아니잖아요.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수준의 진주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돌아서는 거죠. 진주를 구하는데 자기가 원하는 수준의 진주가 있어요. 이것을 얻기 위해서 날마다 하루 종일 바닷가 마을들을 다니면서 진주 파세요, 진주 파세요, 진주 삽니다, 진주 삽니다 외치면서 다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마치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과 닮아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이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원하는 기도의 응답이 올 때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해요. 어제도 기도했고 오늘도 기도하고 내일도 기도할 것이고 모레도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그 기도를 들어주실 때까지 기도하는 자리를 떠나지 않을 거예요. 이 진주 장사는 바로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무엇을 구하느냐 하는 것이죠. 무엇을 구하고 있을까요? 진주를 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구하는 진주는 평범한 진주가 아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진주가 아니에요. 이 사람이 구하는 진주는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살 수 있을 만한 정말 최고 수준의 진주였던 것이죠. 그 최고 품질의 진주를 얻기 위해서 이 사람은 그렇게 다녔던 거예요. 최고 수준의 진주를 구하는 것이 아니었으면 아마도 쉽게 구할 수 있었을 겁니다. 몇 마을 안 가서 그냥 손쉽게 진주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전 재산을 동원하지 않아도 아마도 상당한 개수의 진주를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도에 만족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성경에서 보는 예수님께서 비유 중에 말씀하신 이 진주 장사는 자기의 전 재산을 다 투입해서 살 수 있는 정도의 진주를 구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의 기도와 좀 달라요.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기도하고 있을까? 우리도 정말 이 진주장사처럼 자기의 모든 것을 다 걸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그 높고 아름다운 그 무엇인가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느냐라는 것이죠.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면에서는 이 진주 장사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무엇을 찾고 있느냐 하는 면에서는 우리는 이 진주 장사에게 미치지 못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진주 장사가 어느 정도 돌아다녔을지 기간은 나와 있지 않아요. 어느 정도 마을을 방문했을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진주 장사가 그렇게 쉽게 이 엄청난 진주를 만났을 것으로 생각진 않아요.
이 진주 장사는 진주를 구하러 다녔어요. 근데 오늘 여기 성경 말씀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라고 되어 있는데, 이 구하는 이라는 이 말에 헬라어는 원문으로는 이 찾는다라는 말이에요. 찾는다라는 말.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번역자들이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라고 번역은 해놓았지만은 이 구한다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아이테오라는 말인데, 여기 본문은 찾는다라는 제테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원문 그대로 그냥 번역을 해보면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찾는 장사와 같으니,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주를 찾아다니는 것, 진주를 구하러 다니는 것, 이것이 사실은 동의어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원문으로는 찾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구하라, 찾으라. 이 찾으라에는 조금 더 어떤 그 분별, 이런 어떤 전문적인 식견, 이런 것들이 동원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진주장사가 진주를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마을에서, 어촌 마을에서 이제 진주를 사람들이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감정이에요. 감정. 보석감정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예, 여러분들이 이게 금붙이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금이 맞나 안 맞나? 이거를 사람들은 어떻게 확인할까요? 깨물어 본다. <laughs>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예, 이거를 이로 이렇게 살짝 깨물어 보면, 살짝 들어가면 아, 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전문적으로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감정을 받아봐야 되는 거죠. 그래도 금은 좀 쉬워요. 다이아몬드는 분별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봐가지고 이게 인조 다이아몬드인지 진짜 다이아몬드인지, 이게 다이아몬드는 우리는 분별을 못해요. 그래서 이것은 전문적으로 감정을 받아야 돼요. 보석 감정하면은 대부분 다이아몬드 감정입니다.
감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감정한 사람이 감정서라고 하는 거를 이제 써주게 되면 그때부터 이것은 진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하는 사람이 실력이 없으면 제대로 감정을 못 해내요. 가짜를 진짜라고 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감정에는 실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있느냐? 그리고 이것을 얻기 위하여 우리는 얼만큼 찾아다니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만났을 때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영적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지 못하고 영적 능력이 분별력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것을 알아보지를 못하는 일들이 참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어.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었어. 그것을 알아볼 수 있는 영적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런 능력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는데 계속해서 찾고 더듬고 그러면서 낙심하고 실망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분별력이 없으면 안 됩니다. 진주 장사는 영적인 분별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진주를 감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능력으로서 그는 최고의 진주를 발견한 겁니다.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요. 지금 이 사람은 그러한 그 찾고 구하면서 마침내 최고 수준의 진주를 발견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확신하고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진주를 구입하게 됩니다. 이때 이 진주 장사에게는 결단력이 이제 있어서 이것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결단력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진주는 만났는데 망설이게 되는 거죠. 이거 사, 마라. 그러면서 이걸 전 재산을 팔아서라도 살까? 이런 그 결정을 내리는데 결정 장애를 가질 수가 있어요. 왜? 전 재산을 동원해야 되는 것이라면 쉽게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 이거는 자기의 가진 몫을 다 투입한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렇게 해서라도 반드시 얻고 싶은 그 무엇, 진주장사는 그것을 구하고 다녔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분별하여 발견하게 되었을 때 그는 확신 가운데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이 진주 하나를 위하여 투자를 하게 된 거죠. 하나님 나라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 주님께서는 이 진주 장사와 같은 자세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인생의 목적을 어떻게 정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이 진주 장사처럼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사고 싶은 그 무엇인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하고 쉽게 만날 수도 있고 10년, 20년이 걸려서야 겨우 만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때까지 지칠 줄 모르는 열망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찾고 찾고 또 찾는 그런 기도 제목이 여러분에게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제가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런 기도 제목은 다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진주 장사처럼 최고 수준의 진주, 정말 가장 값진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구하고 있느냐 하는 거죠. 그리고 그 값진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실력을 여러분들이 갖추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영적 실력을 갖춰 나가지 못하면 그것이 나타났을 때에 분별하지 못한 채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손에 들고 봤는데도 불구하고 놓고 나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결단이에요. 결단. 결단하지 못하면 얻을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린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있어 마지막 순간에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결단이. 결단이 없으면 기도는 했는데 얻지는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새롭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기도의 삶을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도 제목은 최고 수준의 진주를 구하는 진주장사와 같은 정말 가장 값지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것을 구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둘째는 그와 같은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실력을 내가 갖추고 있느냐, 아니면 이 영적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내가 지금 어떻게 노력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막상 내 앞에 그 일이 나타났을 때 내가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그것을 얻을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자세가 없다면 우리는 진정 하나님께 구하여 그 크고 놀라운 것을 얻기를 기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자그마한 것들은 그냥 쉽게 얻으며 살 수 있어요. 그냥 얼마 안 가면 다 얻을 수 있어요. 하다못해 내가 바닷가에 들어가서 조개만 계속 건져내도 혹시 진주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가장 귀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가치 있는 것은 그렇게 구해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정말 가장 값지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것을 구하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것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은 온 마을을 다니고 오늘, 내일, 모레 계속해서 이 값진 것을 발견할 때까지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침내 만나게 되면 희생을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않고 결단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얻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